안녕하세요. 11월 25일 화요일 아침마다 새로우니 이성진 목사입니다. 작은 순간의 친절, 숨은 섬김, 정직한 선택 하나하나가 우리의 영혼을 다듬고 거룩함을 증거하지요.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이 영혼의 풍요함을 누리시길 빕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인데요. 제가 받들어 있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을 완전하게 하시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구약 성경에 나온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인 것을 입증하셨죠. 우리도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요즘 세상은 모두가 다 신학자가 된 세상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판단하고 해석하고 자기가 옳다고 착각하죠. 교회 목사님 말씀보다는 유튜브에 있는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 설교를 더 좋아해요. 그 목사님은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는 분이라서 그렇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에는 참 좋습니다. 그런데 지키면서 사는 데는 정말 힘이 듭니다. 하나님의 말씀 입에는 달지만 속에서는 쓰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 그대로 받아야 하지요. 내가 그 말씀을 스스로 해석하고 왜곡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5장 17절에 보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다. 율법과 선지자를 폐한다. 이 율법은 모세오경을 말하고 선지자는 예언서를 말해요. 구약성경의 이분법이죠. 구약성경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 구약성경을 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죠. 바리새인들은 장로의 유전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구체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구체적인 법을 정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그 법이 장로의 이제 유전입니다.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멀리 걷는 것도 안 돼요. 그럼 얼마 멀리 걷는 것은 괜찮을까요? 장로의 유전에 보면 1km까지 걷는 것은 괜찮지만 이보다 더 걷는 사람은 안식일에 일을 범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지정했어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장로들의 유전에 훨씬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장로들의 유전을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18절에 보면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천지가 없어지면 성경책도 없어지는데 어떻게 성경 말씀이 결코 없어지지 않을까요? 태초에 천지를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무엇으로 만드셨나요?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천지가 있기 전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지요. 그러니 천지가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굳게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일부만 인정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사두개인들이었어요. 이들은 모세 오경만 믿어요. 다른 성경은 모두 사람들이 지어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경험상 성경이 틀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 빼는 것이 생겨난 것이죠. 예수님이 40일 동안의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시험을 구약 성경 말씀 인용하여 물리치셨잖아요. 예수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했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을 오래된 것이라고 폐하러 오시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의 말씀을 입증하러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구약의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함부로 해석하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온전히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보면 서기관들은 율법학자들을 말하는데 이들은 매일 하나님 말씀만 읽고 연구하는 사람들이죠. 바리새인들은 엄격한 장로들의 유전을 만들고 그 법을 지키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대단히 의로운 사람들이었어요. 일반인들은 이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스스로의 의에 빠져서 살았어요. 심지어 자신들의 의에 어긋나면 예수님께서도 지적을 했습니다. 왜 우리들은 금식하는데 예수님은 금식하지 않으십니까? 사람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스스로 엄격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스스로 의롭게 되었죠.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니 하나님도 우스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함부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않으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우리가 이 예수님 말씀을 잘 이해하셔야 하겠지요. 천국은 무엇으로 갈 수 있습니까? 믿음이에요. 다른 것은 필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천국 갈 수 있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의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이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의로운 일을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나요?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나요? 아니에요. 우리는 의로움이 무엇인지 잘 알아야 되죠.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 것이죠. 실상 우리의 삶은 전혀 의로워 보이지 않아. 죄로 가득한 이 부끄러운 우리의 인생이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 인정하시게 됩니다. 이게 바로 칭의죠.
의롭지도 않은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삶도 그렇게 의롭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를 의롭다고 불러주셨죠. 그런 의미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의롭지 못해요. 아무리 그들이 거룩하게 산다고 해도 그들은 의롭지 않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의롭지 못합니다. 하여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겠죠. 아무쪼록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입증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